안녕하세요. 오늘도 주어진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굿플루언스입니다. 현재 대한민국은 대기업과 공무원이 최고의 인기 직업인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지 생각을 해보았는데요. 아무래도 의사, 판사 등 상위 1%의 전문직을 빼고 급여, 복지와 같은 만족도를 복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대한민국 취준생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도전해 볼 만한 직장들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요. 그래서인지 취준생분들이 둘 중 어디를 준비해야 할까 고민도 많은 것 같아요. 저 역시 취준생 때 같은 마음이었으니까요. 아무래도 대기업과 공무원은 준비하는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선택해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게 취업에 성공하는 데 더 도움이 될 텐데요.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두 가지 직업을 모두 경험해 본 걸 토대로 취업 준비를 하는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연봉, 복지, 업무 강도, 정년, 조직생활 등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정리해 보았어요. 아무래도 제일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연봉인 것 같아요. 저도 대기업 퇴사 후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가장 피부로 와 닿았던 것이 연봉 차이였어요. 성과급, 명절수당 등 기타 이벤트성 수당을 제외하고 매달 받는 월 평균 급여의 경우 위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대기업 3년차 때 380만원 정도의 실수령액을 받았는데요. 퇴사 후 공무원 3년차 때 받은 실수령액은 200만원 정도 되었어요. 그런데 저는 대기업 경력이 인정이 돼서 이 정도이고, 만약 첫 직장이 공무원이시면 아마 대략 100만원 중후반 정도 실수령액을 받으실 것 같아요. 간단하게 공무원 급여가 대기업 급여에 비해 절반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본인이 자본 마련을 통해 향후 다른 사업에 대한 고민이 있다면 대기업 생활을 통해 빠른 자금 확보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. 과소비를 안하고 저축을 꾸준히 하면 5년 안에 1억 정도의 자본금 마련이 가능하다 생각해요. 공무원은 급여가 적어도 퇴직 후 연금이 있지 않아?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. 이것도 잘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게, 지금처럼 계속 인구가 줄면 결국 정부에서 연금개혁을 통해 시간이 지날수록 받는 연금 혜택이 줄어들 게 확실하다 생각해요. 과연 미래에 내가 퇴직을 했을 때 연금이 정말 메리트가 있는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복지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대기업이든 공무원이든 문화가 많이 바뀌어서 연차 및 휴가도 자유롭게 쓰고 못 쓰면 수당으로 다 챙겨주죠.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복지의 차이는 육아휴직인 것 같아요. 현실적으로 대기업은 여성분들이 육아휴직 후 다시 회사로 복귀를 하면 조직생활에서 적응하고 살아남는 게 아직까지는 어려운 것 같아요.
반면 공무원은 남녀 상관없이 육아휴직 쓰는 것도 자유롭고 정년이 보장되다 보니 여성분들도 복귀 후 업무에 천천히 적응해가며 안정되게 일을 할 수 있죠. 워라벨 측면에서 업무 강도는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받는 만큼 일하는 것 같아요. 돈 받고 일하는 직장 중에 쉬운 회사는 없어요. 자본주의 원리에 따라 세상에 공짜는 없듯이 돈을 많이 주면 결국 일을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. 대기업 다닐 때는 거의 매일 야근에 주말에도 자주 일했죠. 회사 입장에서는 이윤을 뽑아야 하니 최소한의 인원으로 최대의 성과를 요구하니까요. 반면 공무원은 업무 강도가 대기업보단 약해서 워라벨 측면에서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빨간 날은 쉬고 야근도 잘 안 했으니까요. 일반 사기업이었으면 혼자서 할 업무량을 공무원 내 어떤 조직들은 두세 명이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공무원 조직이 비대한 것도 사실이에요. 그래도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일반적인 경우가 그렇다는 이야기이고, 공무원도 특정 직렬과 부서는 업무 강도가 강해서 공무원 조직 내에서도 업무 편차가 심하다는 것을 아셔야 해요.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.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대한민국 어떤 직장이든 기성세대와 MZ세대와의 갈등은 있는 것 같아요. 딱히 어떤 회사의 직장 문화가 더 낫다 말하기는 애매한 거죠. 기성세대 분들이 은퇴를 하면 부조리하고 꼰대 같은 문화는 점차 사라질 거라 생각해요. 더 발전된 직장 문화는 결국 시간이 답인 것 같아요. 정년의 경우 대기업은 보통 50대가 되면 슬슬 퇴사의 압박이 생기죠. 성과를 못 내면 40대에도 퇴사를 할 수 있죠. 성과가 좋거나 라인을 잘 타서 임원으로 승진하지 못하는 이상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후배들 때문에 회사를 일찍 나갈 수밖에 없죠. 반면 공무원의 경우 정년 보장은 가장 큰 메리트면서 양날의 검 같은 거라 생각해요. 나도 안 잘리지만 반대로 조직 내에서 업무도 안 하고 이래저래 이상한 사람들도 안 잘린다는 거죠. 결국 피해는 주변에 성실히 일하는 분들에게 돌아가죠. 월급 루팡들에 대해서는 적절한 평가를 통해 불이익을 주는 것이 공무원 조직이 한 단계 더 발전을 위해 심각하게 고민해 보아야 할 문제라 생각해요. 지금까지 대기업과 공무원 선택 시 고려해야 할 대략적인 연봉, 복지, 문화, 정년 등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. 변화와 도전을 좋아하고 성과에 따른 적절한 보상을 원한다면 대기업이 좋고, 반대로 큰 임팩트 없이 안정된 삶을 원한다면 공무원이 더 적합할 것 같아요.
제가 8년 정도 회사 생활을 하면서 느낀 점은 대기업과 공무원을 떠나 어떤 직업을 선택하더라도 바로 첫 직장의 선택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관성이라고 들어보셨을 텐데요. 움직이는 물체는 계속해서 움직이려 하는 것처럼 사람도 처음 시작한 일이 익숙하다 보니 그 일이 싫어 퇴사를 해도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결국 비슷한 업종으로 다시 돌아와 일하는 경우가 많아요. 한번 입사하면 현실적인 이유로 이직이나 퇴사가 말처럼 쉽지 않거든요. 어떤 첫 직장을 선택하는지가 향후 인생의 방향성도 바뀔 수 있기 때문이죠. 이것저것 일을 해보며 다양하게 경험을 쌓는 것도 좋지만 첫 직업을 얻기 전 본인의 성향과 가치관, 비전 등을 파악한 후에 자기 자신에게 난 무엇을 하고 싶고 어떤 소임과 목표를 갖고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지 질문을 해본다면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오늘도 목표를 위해 한 단계씩 나아가는 사람들을 응원하며 다음에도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영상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지 않아도 됩니다. 그런데 이 터치 하나로도 저에게 있어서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